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입냄새.
와. <laughs> 으쌰. 모자를 쓸까 말까? 말아? 이대로 가? 알았어. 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선물이 좀 왔거든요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핸드크림, 핸드 워시, 향초, 향수, 그다음에 비타민이나 현금 같은 거는 제가 미리 좀 빼놨거든요. 그걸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게 아닌 것 같은 애들로만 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근데 저도 확실히 뭐가 안에 들어있는지는 몰라요. 여튼 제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첫 번째로 얘는 근데 어쩔 수 없이 나와 있다. 첫 번째로 받은 게 베이프 마일로 핸드폰 가방입니다. 요거 너무 귀엽죠? 요거. 아 근데 진짜 딱 핸드폰만 들어가는 크기다. 아 이거 터치도 되네. 여기에 넣어가면은. 아니 이거 가방 봐봐. 진짜 귀엽지 않음?
진짜 니 거다.
니 거다 그냥.
<laughs> 아 근데 가방끈이 엄청 짧네.
니 거다.
이게 다 늘린 건데?
이거 원래 하반기에 좀 짧지 않냐?
<laughs> 말, 말 너무 심해. <laughs> 가방, 가방끈이 짧다니.
개그 지렸다.
너무 귀엽다. 이거는 진짜 여름에 차고 다니면 진짜 개귀여울 빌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는 겨울 오빠가 준 건데 우선 첫 번째로 얘. 짠! <laughs> 제가 애착 인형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십 년 동안 베가지고 완전 꾀지지해져서 흰색인데 이제 그냥 거의 검정색이 됐단 말이죠. 겨울 오빠가 진짜 필요한 걸 말하라 그래가지고 물개 인형을 새 애착 인형으로 쓰려고 골랐는데 완전 보들보들하고 아직 베보지는 못했거든요. 근데 뭔가 각도가 딱, 딱 베기 좋은 각도랄까? 완전 귀엽게 생겼죠. 또 겨울 오빠가 갖고 싶은 거 없냐 그래가지고 찾다가 요즘 또 휴먼메이드가 엄청 핫하잖아요. 그래서 그 휴먼메이드 카오스 티셔츠를 말했더니 요거를 또 이렇게 이거 그 니고 뮤직비디오 보면은 릴우지가 이거 후드로 된 버전 입고 나오거든요. 근데 그거 보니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골랐는데 소재나 핏은 그냥 딱 그 휴먼메이드랑 똑같습니다. 제가 알고 있는 핏이어서 이번 여름에 정말 감사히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오빠 하나 더 해줬어. 다마고찌. 제가 다마고찌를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한번 해보고는 싶었는데 이렇게 받을 줄이야. 이거 그래서 저 나갈 때마다 여기 벨트에다 차고 나가려고. 겨울오빠가 이거를 하고 있는데 같이 싸우려면은 무조건 두 개를 이렇게 이어서 붙여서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저보고 가루몬인가? 가루몬 그거 키워서 오라고 했는데 오늘 밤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아니 이거 진짜 하고 싶었는데 언박싱을 못하니까 이제서야 할 수 있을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 근데 그게, 그게 되게 좋았어. 겨울오빠가 저 선물을 주면서 저한테 했던 말이 아 뭐라 그랬지? 나이 대비 가장 젊게 사는 친구라고 말을 해줘가지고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. 아 제가 이번에 생일이 딱 서른 살 생일이거든요. 아 이거는 선셋 램프다. 선셋 램프. 이게 약간 진짜 그 인테리어 할 때 개꿀템이라 그래야 될까? 그러니까 인테리어는 전 조명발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
그래서 이걸 이제 벽에다가 쏘면은 약간 선셋 같은 느낌이 난달까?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네, 근데 진짜 고마운 표시를, 감사하다고 표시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영상에는 좀 안 그렇게 나갈 수도 있는데 여튼. 아, 그리고 이거는 짜잔! 러쉬 bath bomb입니다. 제가 집에서 목욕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약간 그걸로 스트레스를 풀고 하고 있는데 저는 욕조가 생기면 이 bath bomb을 진짜 막 많이 사는 게 목표였단 말이에요. 근데 러쉬 거가 진짜 진짜 비싸더라고. bath bomb이 막 진짜 무슨 막 만 원? 그럼 목욕을 할 때 만 원을 내야 된다는 소리잖아. 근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. 그래서 저 약간 원 플러스 원 하나에 삼천 원짜리 이런 거 사서 하거든요. 근데 요거를 선물해 주셨어요. 향이 너무 좋아. 제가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눈 마사지 기계. 이거 선물해주신 분이 본인도 이거를 써봤는데 너무 좋고 만족도가 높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마사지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뭔가 돈 아까운 거 있지. 이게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던 제품인데 딱 선물로 받아서 되게 기분이 좋았달까. 근데 약간 선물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갖고는 싶은데 내 돈 주고 사기 아까운 거를 선물로 받았을 적에 기분이 굉장히 좋달까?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써본 사람 있어, 오빠들?
뭐? 왜 나한테 안 물어봐?
이거.
그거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나 화장 지워질 것 같은데? 너 써볼래?
콜! 오!
뭐 보여? 브이알이야?
브이알이야?
대박! 오!
<laughs> 앞에 뭐 보여?
우와, 안 보여, 안 보여. 오!
<laughs> 왜? 아니 설명을 해줘, 설명을. 어떤지.
쭈꾸미 두 마리가 눈에서 기어다니는 느낌이야.
그럼 가, 가서 쭈꾸미랑 마저 놀아, 이제.
어떻게 가? 안 보여. 이거 개 좋다.
여튼 눈 마사지 기계 제가 자기 전마다 진짜 맨날 맨날 할게요. <laughs> 뭐라고?
어? 아니, 아니.
저기 지금 체험단들이 하고 있어. 따뜻해?
어, 아, 따뜻해.
안 따뜻해.
따뜻해?
아, 그건 내, 내가 데워놔서 따뜻한 거고. 따뜻하진 않아요.
이거는 소니 그립 손잡이인데 이제 블루투스로 이 카메라를 조정하는 거거든요. 저 필요한 걸 말하라고 그랬는데 저희 집에 뚝배기가 없고 <laughs> 저희 집에 유일하게 없는 게 뚝배기랑 토스트기거든요. 그래서 뚝배기를 사달라고 했는데 어떻게 생일 선물로 이제 뚝배기를 사주냐 하면서 이제 극구 거절하시다가 그분도 약간 영상 쪽에 계시거든요. 가지고 있는 카메라 기종 싹 말하라 그래가지고 요거 카메라를 얘기를 했더니 요거를 선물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게 약간 삼각대처럼도 쓸 수 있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손잡이, 이거 뭐라 그러지? 셀카봉? 하여튼 셀카봉 개념도 있으면서 삼각대도 되고 여기 무선으로 이 카메라를 조정할 수도 있어요. 아, 그립 리모컨? 그, 아, 세, 아, 삼각대 리모컨?
알아서, 알아서 하세요.
제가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이게 뭐야?
토스터. 헉! 그거다. 토스터기. 우리 집에 유일하게 없었던 토스터기에 스누피 얼굴 나오는 거. 스누피 그림이 그려져서 나와.
아, 그래서 식빵을 사놨구나.
아, 식빵은 식빵은 나 다이어트 하려고 샀어.
아, 맞네. 근데 토스트기 있는 거 알고 식빵을 사놨네 미리.
아니, 나 다이어트 하려고 샀다니까. 여기 안에 보면은 스누피랑 찰리 브라운? 우리 집에 유일하게 없었던 뚝배기랑 토스터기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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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뭔지 알겠다. 이거는 내가 나한테 주는 생일 선물. <laughs> 짠! 비비씨 후드랑 티셔츠입니다. 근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나비가 있어요. 여기 로고 가운데 나비 있거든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본 래퍼가 있어요. 렉스라고.
그놈의 렉스 진짜.
렉스 여기 목에 엄청 큰 나비 타투가 있는데 렉스랑 요 비비씨가 콜라보를 해가지고 일본 한정판 티셔츠랑 후드, 그다음에 자켓이랑 바지가 있었는데 원래는 제가 생일 선물로 그 자켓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그 매물을 막 찾아봤는데 절대 못 구한다 하더라고. 그리고 일본 현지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제가 그거 매물 좀 어떻게 구할 수 있냐 하니까 일본에서는 비비씨가 인기가 없어서 그 매물을 파는 사람도 없을 것 같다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자켓을 못 구하니까 뭔가 마음이 아려가지고 아 그러면 후드나 티셔츠나 좀 사달라고 하니까 또 친구들이 후드 티셔츠는 안 사주겠대. 그래서 그냥 제가 제 돈 주고 샀습니다. 렉스. 여기 <laughs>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렉스. 그리고 그 다음은 비비안 웨스트우드 목걸이고요. 사실 이거는 제가 그때 한번 열어봤어요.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
루루. 박스에 들어가요.
근데 기장이 좀 길더라고요. 한 여기 배꼽까지 오는. 그래서 완전 큰 반팔티나 그런 거에 좀 잘 어울릴 것 같달까? 감사하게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거의 다 깠어! 아, 이거 그거다. 움직이는 액자.
아.
내가 원하는 동영상을 이 액자에다 넣을 수 있어서 픽셀로 변해가지고 그 액자가 재생이 된다고 하더라고. 아, 이거 진짜 신문물이야. 내가 원하는 영상을 넣을 수도 있고 유튜브랑 연결해서 실시간으로 구독자 뭐 올라가는 거 그런 것도 반영되고. 아, 근데 영상을 어떻게 넣는 거지 그러면? 오!
오, 봐봐, 봐봐.
왜 연결하자마자 뭐 했어? 이게 앱까지 다운받아야 되나 봐. 그러면 너무 머리 아픈데? 기기가 와이파드 구성 그건지 내가 어떻게 알아? 너무 어려운데?
밤새웠다, 밤새웠어.
얘가 느린데 어떡해? 어떻게 나 너무 힘든데? 뭐 꺼지지도 않고 켜지지도 않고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? 하여튼간 제가 어떻게든 얘를 연결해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잠깐 세워놓을게. 다음은 짠! 스투시 나이키 슬리퍼. 짜잔. 이거는 제 생일 전날에 갑자기 저희 집으로 모르는 번호에 가려진 이름으로 선물이 온 거예요. 그래서 그 가려진 이름이랑 맞는 제 주변 지인 중에 내가 번호를 모르는 사람한테 싹 연락을 해가지고 결국 찾긴 찾았는데 제 생일을 기억하시고 이렇게 집에 크록스는 많은데 슬리퍼가 없어가지고 이거 신으라고 보내주셨더라고. 잘 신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여름에 놀러 갈 때 꼭 신고 갈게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슈프림 도시락통입니다. 이거 진짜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 어떻게 이걸 딱 보내주셨더라고. 갖고 싶다고 말한 적도 없는데. 제가 도시락통을 하나 꼭 갖고 싶었거든요. 왜냐면 이제 날씨도 풀리고 나가서 한강 같은 데 갈 수 있잖아요. 근데 거기 가면 뭐 시켜 먹거나 사 먹기는 하지만 도시락을 언젠가는 싸갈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뭔가 살까 말까 뭔가 이것도 약간 내 돈 주고 사기 아까운 그런 느낌이 있었단 말이죠. 근데 딱 선물로 보내주셨더라고. 그래서 헉! 대박이다. 이거 숟가락 들어있어. 이거 약간 캠핑용인가 보다. 대박. 개귀여움. 헉! 개귀여움. 미친 거 아니야? 볶음밥용? 그냥 밥만 넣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용인 거야. 어, 여기다 딱 밥 넣어서 하고 다니면 되게 좋겠다. 귀엽지 않아?
군대에서 쓰는 거 아니에요, 저거?
이거를 군대에서 쓴다고? 내가 다음에 그 김밥 쌀게 진짜로. <laughs> 아니면 사서 담을게요.
그죠? 그게 그게 좀 더.
이제 이제 의류들 나온다. 이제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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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싶었던 신발 중에 하나인데 짠! 어, 야 맞다. 너 이거 못 봤지? 니 이거 실물 보고 싶다 했었지? 릭오웬스 몽클레어 부츠.
아.
짠! 헉! 너무 예뻐. 이거 한번 신어봐야겠는데? 헉! 야, 개이쁨. 야, 나 이거 내일 신어야겠다. 헉! 개이쁨. 개 예쁘지? 야 진짜 개 가벼워. 나 약간 트리플 S만큼 무거울 줄 알았거든? 진짜 가벼워. 너 한번 신어볼래? 아니 나 왜 이렇게 요즘 릭오웬스가 예쁜지 내 눈에.
내가 옛날부터 이쁘다 했잖아.
아 그 옛날이고. 옛날에부터는 예뻤지 릭오웬스는.
난 십 년째 릭쟁이야.
이게 보기에는 진짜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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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 보이거든요? 아 진짜 포스보다 가벼운 느낌.
포스보다 훨씬 가볍네.
그치? 어, 너무 예쁘지? 어떡하지? 나 이거 내일 신어야겠다.
야, 근데 여름에 신으면 땀 나왔다.
응, 우리 할머니가 원래 <laughs> 여름에 멋쟁이들 더워 죽는다 했어. 헉, 마지막이네? 마지막이 제가 저한테 한 선물이에요. <laughs> 얘는 진짜 제가 생일 이제 다가올 때 와 이거는 생일인데 이 정도는 살 수 있잖아 하고 샀습니다. 휴먼메이드 테스팅 과잠! <laughs> 과잠입니다. 제가 진짜 진짜 엄청 고민을 하고 일 년 중에 제일 큰 거금을 들이는 하루, 그게 생일이기 때문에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휴먼 테스팅이라고 적혀있어요. 테스팅이랑 이제 휴먼메이드가 콜라보한. 그래서 이번에 니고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애들이 다 요, 요 varsity만 입고 나오거든요. 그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진짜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 저거는, 저거는 진짜 예쁘다 해서 그걸 딱 보는 순간 구매를 한 자켓입니다. 어때? 아니 빨리 봐봐.
예뻐 예뻐.
네, 사이즈는 잘 맞는 것 같아요. 참고로 저는 미디움 사이즈 샀거든요. 이거 근데 확실히 지금 못 입겠다. 너무 덥다. 아 근데 내가 생일이 진짜 애매한 것 같아. 사월달이 진짜 뭔가 자켓 입기도 그렇고 반팔 입기도 그렇고. 나 근데 지금 리뷰 다 끝났어. 그래서 내 거 생일 선물은 언제 와? 아니 제 생일이 지금 거의 십 일 정도 지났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에 친한 친구 세 명 와 있는데 얘네 조지랄이 아니라 원래 생일에 맞춰서 줘야지.
줘도 지랄. 안 줘도 지랄.
아직도 그 배송이 안 돼 있으면 어떡해.
줘도 지랄. 내가 배송 회사야?
여튼 그래서 제 친구들이 준비한 생일 선물이랑 다른 몇몇 분들이 보내주신 생일 선물도 아직 안 도착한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걔네들 오면은 영상에 마저 찍도록 하고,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, 선물 보내주신 분들, 연락해주신 분들 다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이번 생일을 보내면서 아 진짜 헛되게 살지 않았구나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 많은 축하를 받아가지고 좀 기분이 되게 묘했어요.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그러면은 안녕. 아 그거! 나 호창 오빠가 그거 줬는데 모자. 마지막 하나. 예전에 벤슨에서 나왔던 요렇게 생긴 모자가 하나 있었거든요. 메쉬 캡. 그래서 그거 예쁘다고 했더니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거를 선물로 해줬습니다. 예전 시즌에는 프린팅으로 돼 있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자수로 바뀌어가지고 나온 거? 예쁘죠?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
와, 야, 진짜 신발 개족같이 생겼다.
<laughs> 싫어요? 한 번만 신어봐, 오빠.
아, 이거 진짜 스키 부츠잖아. 야, 여기 날마는 그냥 스피드 스케이팅 부츠하고 다를 게 없는데?
안 움직이는데요, 형?
말 너무 심해.
야, 이거 진짜 스키 부츠 아니야? 지지하게?
아, 된다.
말 너무 심해.
애들 애들 뭐래?
음.
너네 봤어 이거?
된다.
경석이 개 이쁘다 그랬어, 그치?
음, 예뻐. 애초에 너무 예쁜 신발이야.
그치?
아, 씨발 다들 스키장 살다 오셨나?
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제 생일 케이크 보내주신 건데 진짜 너무 귀엽죠? 사실 진짜 아까워서 못 먹겠어요, 이거는. 이거 내가 꺼내면서 <laughs> 벌써 이렇게 돼버렸지 뭐야? 제가 요즘 피카츄, 포켓몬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. 대박이죠? 이거 진짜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고, 이거를. 우리 루루랑 나 피카츄. 진짜 이렇게 예쁜 케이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가 해준 선물인데 이게 엄청 유명한 소품, 인테리어 소품 편집샵에서 파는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 실제 테니스 경기할 때 쓰는 그 테니스 공을 재활용해가지고 만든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이거 진짜 예쁘죠? 이거 컬러가 되게 여러 개 나온다고 하는데 이 컬러가 제일 인기가 많대요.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제가 작업실 컴퓨터에다 놓고 쓸 거고 진짜 고마워. 잘 쓸게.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제 친한 친구들이 해준 선물.
짠! 비비씨 자켓입니다. 그 러닝독이 뒤에 그려져 있는 자켓이고 아마 제가 그 렉스 비비씨 자켓을 갖고 싶어 했는데 못 구하니까 요거를 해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또 이런 러닝독, 비비씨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잘 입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돌아오는 가을에 잘 입도록 할게요. 고마워 얘들아.